안녕! 오늘 먹어볼 빵집은 심플리브레드입니다. 심플리브레드는 일산에 위치한 건강빵 맛집인데요. 여기 일산에 갈 일이 있어서 심플리브레드를 들려서 빵 3개를 사왔습니다. 가장 먼저 플레인 치아바타입니다. 1시 반쯤에 도착했는데 두세 시쯤 돼야지 빵들이 본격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이 플레인 치아바타가 크기도 되게 큼직하고 맛있어 보여서 하나를 집어왔습니다. 한번 반으로 갈라볼게요. 반으로 갈라보면 짠! 오, 이렇게 공기층이 엄청 풍성하게 나 있는데 오, 엄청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퐁신퐁신해서 속 안에가 약간 술빵인데 좀 더 조직이 이렇게 부드러운 술빵인 것 같고, 그리고 겉에는 지금은 살짝 평범한 느낌이 있는데 에어프라이어 같은 걸 돌려 먹으면 좀 더 바삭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어도 좋고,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샌드위치 같이 만들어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최근에 먹어본 치아바타 중에서 진짜 제일 심플한데 제일 본연의 맛을 잘 살린 치아바타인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밤살구 사워도우를 먹어보겠습니다. 아까 치아바타는 약간 공기층이 있어서 가벼웠다면 얘는 엄청 묵직하거든요. 이 안에 밤이랑 살구가 가득 들어있다고 하니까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잔! 우와, 이 밤이 이렇게 통밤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살구가 안에 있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밤도 공주밤이라고 하더라고요. 뒷면에는 살구 지금 보이세요? 여기 꽉 차 있는 게 다 살구인데 오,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. 이렇게 살구랑 밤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사워도우 빵은 아까보다는 좀 더 조직이 촘촘하고 굉장히 담백한 맛이라면 밤이 은은한 단맛이 있고 그 살구에서 상콤한 단맛이 있어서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살구가 오독오독 씹히는 건살구라서 식감을 더 더해줘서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짠! 마지막으로 시금치 페퍼잭 브레드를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방문했을 때 갓 나와서 막 따끈따끈 김이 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지금은 약간 식었긴 한데 우선은 여기 빵 위에 시금치가 엄청 많이 보이고요. 여기 이렇게 치즈가 흘러 넘치고 있는데 한번 반으로 갈라볼게요. 오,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위랑 아래랑 치즈가 엄청 듬뿍듬뿍 들어가 있어요. 얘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우선 그냥 일반 상태로도 먹어볼게요.
지금은 확실히 치즈가 살짝 굳어가지고 이 맛을 100% 느끼기 어려운 것 같아요. 제가 에어프라이어 얼른 돌리고 오겠습니다. 짠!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왔는데요. 딱 보시면 얘는 안 돌린 거고 얘는 돌린 건데 안에 치즈가 점점 이제 녹아서 맛있을 것 같고 겉에도 약간 바삭해졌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. 얘는 무조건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따뜻하게 먹어야 되는 <laughs> 빵이에요. 바삭하고 요 안에 치즈도 쭉 늘어나는 치즈는 아니지만 그 짭조름한 맛이 더 살아나가지고 너무 맛있는데요. 이 시금치도 엄청난 존재감이 팍 드러나는 애는 아니지만 이 시금치가 치즈랑 어울림으로써 맛을 한층 더 올려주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심플리브레드의 빵 3종을 먹어봤는데요. 우선은 각기 매력이 너무 달라가지고 어떤 걸 베스트로 꼽기는 어렵지만 세 개 다 건강한 빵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굉장한 즐거움을 주겠다 하는 빵들인 것 같고요. 그래서 한 번쯤 여기 심플리브레드 방문하셔서 갓 나온 빵을 사서 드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고, 그렇지 않더라도 택배로도 살 수 있다고 하니까 택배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어떤 빵을 먹어보면 좋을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